다양한 키보드 스위치 큐센 하이무 LEOBOG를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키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 큐센 기계식 키보드 스위치로 나만의 키보드를 완성해보세요. 조용한 타건감은 물론 화이트와 핑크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경이상점 키보드 풀러, 리무버, 알록달록 혼합 색상으로 키보드 스위치 교체를 더욱 즐겁게 42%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득템 기회. 3위입니다. LEOBOG 저소음 솜사탕축 스위치로 부드러운 타이핑 경험을 만끽하세요. 44% 할인된 가격으로 100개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공장 윤활 처리로 즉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2위입니다. 상쾌한 애플민트처럼 산뜻한 키감을 선사하는 큐센 스위치. 부드러운 리니어 방식으로 타이핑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키보드를 업그레이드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키감의 키크론 하이무 리니어 스위치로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미드나잇 색상의 110개 스위치로 키보드를 멋지게 꾸며보세요. 제조사축 G293 섬.